결실이 맺어지는, 또 이게 결과가 있는, 또 금전으로 연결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서울점집 천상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한복 입으신 것 같습니다.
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리 방송에서 선생님께서 또 TV 기묘한 이야기 출연하셨을 때도 한복 입으셨었는데 오랜만에 또 한복인데요.
아, 네. 제가 한복이 잘 어울려요.
맞습니다.
근데 평소에는 편하게 입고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이제 2026년 새해에 운을 찍어주니까 영상을 입고 인사를 드리려고 한복을 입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말씀처럼 오늘은 이제 정말 2026년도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왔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을사년에 우리가 뭐 사고수도 많았고 뭐 이제 관재수도 많았다. 뭐 이것저것 얽힌 분들이 많아요. 요즘 알게 모르게 이 불법적인 게 이게 세상 속에 이렇게 스며들어 있단 말이야.
예, 예. 예, 예.
너무나 많이 감춰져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 사고도 많았고 관재도 많았고 인간 풍파도 많았고 또 이제 금전의 환란도 많아서 힘들고 이랬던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특히 또 사업을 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었다. 왜?
아, 네.
돈이 융통이 안 되니까.
좀 호랑이띠 분들은 그럼 좀 이렇게 돈이 돌지 않아서 말씀처럼 융통이 되지 않아서 힘들었던 분들이 많이 느껴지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호랑이띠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사주가 좀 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뭐 리더 역할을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오너, 그리고 내가 본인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뭐 본인이 또 개인적으로 본인 이름으로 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의외로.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금전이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답답했던 분들이 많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던 분들이 좀 많다 소리가 나오는 거죠.
어떤 선생님한테 사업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찾아오시잖아요.
저희 집에는 사업하시는 분들이 70, 80%가 옵니다. 근데 우리가 호랑이띠 분들이 사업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사고수나 이제 관재에 얽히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2026년 병오년에는 그래도 운이 이제 바뀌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왜냐면 말씀처럼 정말 해가 바뀌면은 운기가 바뀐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럼요. 우리가 이리 따져도 다 틀리고요. 그 시간대별로 다 틀려요. 우리가 사고가 나도 그 시간에 나는 사고가 있고, 우리가 죽어도 뭐 죽는 날이 있잖아.
예. 예, 예.
그렇듯이 다 틀리고, 우리가 365일 틀린데 그 해는 또 얼마나 틀리겠어요.
근데 2026년에는 호랑이띠 분들이 좀 대박이 날 수도 있고, 금전의 운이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또 내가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추구했을 때 그 성과가 따라오는 시기. 내가 막 노력했는데 노력해서 딱 갔는데 아무것도 없어.
네.
그러면은 허탕을 치잖아.
그렇죠.
여적지 그래 왔단 말이야. 근데 2026년에는 내가 노력하고 또 진행하고자 하는 거에 이게 결실이 맺어지는, 또 이게 결과가 있는, 그게 또 금전으로 연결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우리 내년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결실이 맺어지고 그 결과가 금전으로 조금 보답받는 해가 된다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그쵸?
그럼 좀 이분들은 어떤 식으로 변화가 생기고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예. 일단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운이 열리겠죠?
예.
사업운이 열리려면은 또 어떻게? 귀인이 따라와 줘야 되겠죠. 또 귀인이 따라오면은 또 그거로 인해서 뭐 재투자를 한다던가 이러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또 우리가 문서를 잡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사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할 수가 있고, 또 안 되던 우리가 사업, 영업, 장사, 또 개인적으로 하시는 여러 업종에서 막혔던 것들이 이렇게 계약이 된다던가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좀 문서 관련된 것들, 그리고 사업 관련된 것도 어찌 보면 조금 귀인에 의해서 이제 들어오게 되고 조금 바뀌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네. 사람은 귀인이 따라와 줘야 일이 해결이 됩니다. 내가 안 될라 그러면은 나를 아무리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돈을 내놓지 않아요.
예.
근데 내가 풀릴라 그러면은 여러 사람들이 도와줘. 그래서 우리가 뭐 티끌 모아 태산이라 그러잖아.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걸 부족한 부분을 여기저기서 이렇게 메꿔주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 우리가 꼭 은행에서 막혔다고 해서 다른 데서 우리가 돈이 막히는 건 아니에요.
예, 예.
도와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귀인이란 얘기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귀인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를 들었던 사람들도 본인 운때가 막혀 있었으면은 들어오지 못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왜? 있어도 안 줘. 없어서 안 주는 게 아니라 있어도 안 줘. 내 운이 막혔을 적에는. 근데 내 운이 열릴 때는 없는 사람이 딴 데서 빌려서라도 갖다 줘요.
예, 예.
그게 운이야.
근데 그 운이 이제 어떻게 보면 내년 병오년에 좀 이렇게 열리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이런 조금 더 이런 것들을 타고난 월생이 있다면 좀 몇 월생들이 느껴지실까요?
근데 1월생이 되게 많이 시끄러웠어요.
예, 예.
1월생이 욕심도 많고 고집도 센데, 1월생이 고집만 조금 좀 줄이면은 좀 대박이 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주장을 조금 좀 덮어주고 내가 일을 진행을 하고 사업적으로 간다 그러면 대박 날 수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1월생 분들이 의외로 고집이 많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또 사업 파트너라던가 이런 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부작용이 좀 많이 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뭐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어야 되고, 또 그거를 또 금전도 맡겼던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내가 좀 내 성격이라던가 내 고집 또 내 주장 이런 것들만 조금 내려놓으시면 대박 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예, 예.
사업이라든지 또 뭐 우리가 영업하시는 분들 또 장사하시는 분들 여러 분야에서 좀 두각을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1월생 분들. 그럼 반대로 지금 호랑이띠 분들이 이제 다가오는 신년에 이것만큼은 조심하고 대비해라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호랑이띠 분들 중에 특히 이제 4월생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부부간에 옛날에는 우리가 이혼하면 깨끗하게 이혼하면 괜찮고 이성간에도 깨끗하게 헤어지면 괜찮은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많이 뭐 구설시비 다툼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또 다툼이 있으면 또 우리가 몸으로 상해 입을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4월생이나 9월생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마찰은 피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싸움 구경하는데 옆에 또 가지도 말아야 돼.
음,
괜히 가면 그게 관재로 연결될 수가 있어요.
네. 본인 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본인 일이 아니더라도 내가 이렇게 관재에 얽히려면은 구경만 하다가도 내가 괜히 얽혀서 가는 경우들이 있어.
예, 예.
우리 옛날에 보면은 내가 죄가 없지만 괜히 누명을 쓰고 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누명을 쓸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아, 좀 오해받을 일이 있고, 누명 쓸 일도 있고,
그런 관재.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을 한다 그러면은 뭐 1월생, 5월생, 9월생 같은 경우에는 뭐 귀인의 도움이라던가 금전의 운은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또 내가 인간으로 배신당하고 당했던 걸 또 인간으로 또 보상을 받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내가 사람한테 상처를 받으면 그 다른 사람한테 또 우리가 그 보상을 받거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이 2026년 병오년에는 좀 이렇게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 힘들었던 부분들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 또 금전이 상승하고 사업적으로 또 상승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또 내가 본인 앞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금전으로 열릴 수가 있고 귀인의 운이 열릴 수가 있고, 또 이제 사고, 관재 이런 것만 조심을 한다면 대박 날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이렇게 사람 때문에 올해 유독 더 이렇게 힘들었던 분들은 정말 내년에는 다시 사람 때문에 치유받을 수 있는 일이 생기는 거네요.
그럼요. 사람, 특히 여자고 남자고 부부나 이성 문제에 있어서는 금전은 없어도 살아.
근데 이성 때문에 힘든 거는 100배, 1000배 힘들어요. 그게 마음고생 그만큼 한다라는 얘기야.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좋은 귀인을 만나고 뭐 또 좋은 이성을 만나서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사람이 활기가 생기고 또 활발해져. 그러면 또 생동감이 있으면 또 일하는 데 있어서도 또 신이 나요.
음.
그래서 힘이 생겨. 내가 더 노력해야지 하는 그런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분들 좀 힘차게 차 올라가서 2026년 병오년에는 좀 대박을 치고 금전을 벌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호랑이띠 분들 조금만 참아요. 그냥 내가 화나는 일 있거나 이러면 그냥 한숨 한번 쉬어. 한 박자 쉬란 얘기야. 그냥 한 박자 쉬면 그 한 박자 쉬는 동안 내가 그 화가 가라앉아.
음,
그러면 내가 모든 만사가 편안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호랑이띠 분들 그거만 좀 잘 단도리를 잘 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고, 또 내가 어떤 문서를 잡거나 어떤 투자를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운때에 있으니까 본인하고 잘 맞는지를 좀 상담을 받으시면은 훨씬 좋은 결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